짜잔! 고민심님 메이크업을 따라해볼 거예요. 가발도 있어. 다 썼다. 렌즈는 패스해줄게요. 베이스. 눈화장은 살짝 웜 톤의 세미 스모키? 베이스로 요거. 전체적으로 넓게. 언더에도 좀 더 진한 컬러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앞이랑 뒤. 근데 앞에 음영이 더 강해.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거의 점막 가까이에 음영을 진하게 줘요. 이런 식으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아이라이너도 그대로 빼줄게요. 쌍꺼풀 라인이 생각보다 두꺼우셔서 쌍액도 해줄게요. 이렇게. 블러셔도 완전 음영색이에요. 베이스를 깔고 음영 색깔로 광대 근처에 발라줍니다. 광대 쪽에. 눈썹은 세미 아치 정도? 애교살에도 그냥 음영. 언더라인 살짝 채워줄게요. 진짜 좀 비슷하죠? 속눈썹은 생각보다 강조가 안 됐더라고요. 살짝만. 립은 색깔 안 죽이고 바로 바를게요. 좀 웜하게. 그냥 냅다 주황색을. 오. 마지막으로 가발. 이런 느낌? 피를 살짝 묻혀보자. 오! 꿀이에요, 꿀, 꿀. 이 정도면 됐어. 그러면 끝! 아저씨!